안녕하세요. 바늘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실 중에 작년에 목도리를 이 앙고라 실로, 자이언트 앙고라라는 실인데 이 실로 뜨고 남은 실이 있어서 이걸로 머리끈을 만들어 보았는데, 이제 큰 scrunchie보다는 이제 코바늘로 뜨고 작게 해서 로우번 같은 거 했을 때 머리에 번을 묶었을 때 이렇게 그 검정색 머리끈을 좀 가릴 수 있는 용도의 작은 scrunchie를 코바늘로 떠보려고 하는데, 실도 적게 들 뿐만 아니라 실이 굵기 때문에 시간이 10분 안에 만들 수 있는 이런 머리끈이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실들을 혹시 원하신다면, 저는 자이언트 앙고라라는 실을 썼는데 이 실이 아니더라도 요즘 다이소에 가면 겨울철이기 때문에 이런 실들, 밍크털 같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실들을 이용하셔서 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목도리를 뜨고 남은 자이언트 앙고라라는 실인데, 이 실은 용량이 되게 커서 100g이었는데 사용하고 남은 소량의 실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작은 용량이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이 꼭 자이언트 앙고라가 아니더라도 다이소에 가면 요런 비슷한 밍크 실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실이 팔기 때문에 요런 실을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머리끈, 그 다음에 가위, 그리고 바늘이 이 실에 따라서 좀 바늘이 크기가 큰 게 필요한데, 저는 이게 좀 두꺼운 그 앙고라, 자이언트 앙고라라고 해서 좀 두꺼운 실이기 때문에 저는 왕코바늘 해가지고 10mm짜리를 준비했는데, 보통 가지고 계신 코바늘은 가장 큰 게 아마 10호 코바늘에서 6mm가 있으실 텐데, 이것보다 조금 더 큰 게 있으시다면 큰 거 준비해서 떠주시면 되십니다. 만약 없으시다면 지금 가지고 계신 제일 큰 바늘로 뜨셔도 조금 작게 나올 수 있긴 하겠지만 여러 번 떠야 되는 번거로움과 이제 실이 커서 끌어당기는 좀 힘듦이 있을 수 있지만 충분히 뜨실 수는 있으십니다. 그래서 최대한 갖고 계신 가장 큰 바늘 혹은 실이 좀 얇다면 얇은 실에 맞는 바늘을 준비해 두시면 되십니다. 실은 제가 그 전에 떴던 걸 확인해 보니 실 길이는 250 이상, 250에서 280, 제가 뜬 거는 한 250, 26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280, 205, 이게 꼬리실도 남겨주고 이제 숨겨줘야 하기 때문에 280 정도 있으면, 280cm 정도 있으면 하나 충분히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리끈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검정 고무줄 하나 준비해 주시고 바늘로 실을 끌어옵니다. 실을 끌어와서 사슬 하나를 만듭니다. 지금 실이 잘 안 보이는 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안 보여서 좀 뜨기 힘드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실수를 해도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서 뜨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코바늘 기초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라면 무리 없이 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처음에 머리끈 안에 바늘 넣어서 실을 끌어옵니다. 실을 끌어오시면 이렇게 고리가 하나 생기는데 이 안으로 실을 잡아 당겨 와서 사슬 하나를 만듭니다. 사슬 하나를 만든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 꼬리실은 같이 숨겨 주시면서 짧은뜨기를 하면 됩니다. 짧은뜨기는 실, 저희 고무줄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오고, 그러면 바늘에 하나, 둘, 두 개가 걸렸을 때 요 앞에 코로 실을 걸어와서 두 개 걸려 있는 걸 같이 빼줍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이제 들어가고 다시 바늘에 실 한 가닥이 걸려 있습니다. 그 상태 그대로 계속 쭉 짧은뜨기를 계속 뜨시면 되는데, 뜨시면서 요 꼬리실은 같이 숨겨 주시면서 계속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고무줄 안으로 바늘 넣어 주시고 실을 끌어옵니다. 그러면 하나, 둘, 두 개가 됐을 때 다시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 그럼 벌써 이렇게 보이진 않지만 저희는 하나, 둘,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시고, 이 실은 나의 실수도 티가 나지 않지만 이제 어느 콘지 보이지도 않는 그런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이 위로 올릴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한 단만 쭉 뜰 거기 때문에 굳이 코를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뜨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늘 고무줄 안에 넣어서 끌어와서 두 코를 한 번에 빼주시는데, 혹시 잘 안 빠지시면 지금 바늘에 끌어왔던 요 실, 요 밑부분 여기를 잡고 한 손 엄지손과 세 번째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통과시켜 주시면 조금 더 쉽게 뺄 수 있습니다. 똑같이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또 여기 잡고 실 끌어와서 두 개 한 번에 통과. 그러면 이렇게 지금 벌써 반이 벌써 돌아왔습니다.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돌렸는데 벌써 고무줄에 반을 돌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실은 필요하지 않고 대신 뜨고 나면 풍성한 머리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끝까지 계속해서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자이언트 앙고라 실인데 바늘이 10mm가 아니고 6mm라고 하시면 제가 6mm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6mm를 떠도 크게 무리는 없이 떠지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구멍을, 요 실에 구멍을 좀 크게 내셔서 끌어오시고 손으로 조금 잡아당겨 주시고 이렇게 하셔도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혹시 이런 왕코 바늘이 없으시다면 그냥 요 가지고 계신 제일 큰 코바늘로 진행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바꿔서 한번 떠보겠습니다. 끌어와서 짧은뜨기, 끌어와서 짧은뜨기, 끌어와서 짧은뜨기. 지금 벌써 이만큼 했는데 벌써 줄이 다 채워졌습니다. 이제 좀 당겨 보면서 조금 더 중간에 이쪽 당겨와서 끝부분에 더 넣어서 또 해주시고, 이제 이 정도 됐다 하시는 크기가 된다면 쭉 빼서 이제 꼬리실 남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끈이 완성됐습니다. 마무리하는 방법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큰 바늘로 떴다가 또 다시 작은 바늘로 한 두 코 정도 떴는데 어디에 그렇게 떴는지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작은 바늘, 큰 바늘이 없으시다면 작은 바늘로 계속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끈이 가려질 정도로 다 뜨셨다면 이제 꼬리실을 남겨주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른 실은 빼주시고, 이게 돗바늘로 보통 저희가 실을 감춰뒀는데 이게 실이 두껍다 보니까 돗바늘을 이렇게 꽂아도 이렇게 통과하는 게 쉽지 않아서 그냥 저희 이렇게 바늘로 숨기도록, 코바늘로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장점이 코가 잘 안 보여서 그 어디로 넣어도 이제 나머지 실을 숨겨도 표시가 나지 않기 때문에 중간 사이사이에 처음에 코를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 꼭 첫 코에 넣지 않아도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그냥 실을 감아서 이렇게 사이사이 처음에 떴던 곳이랑 연결만 해주시고 그 후에는 여기 뜬 거 사이사이에 넣으셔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숨겨주시면서 저희가 머리를 묶으면서 이렇게 줄을 잡아당길 거기 때문에 꼬리실 숨겨주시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숨겼던 꼬리실이 이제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고 쉽게 scrunchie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실이 굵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들지 않고 저희는 이제 크게 뜨는 게 아니라 한 단으로만 떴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로우번을 묶으신 상태에서 이제 머리끈을, 검정색 머리끈 같은 걸 가릴 수 있는 그런 scrunchie용으로 사용하시면 겨울 느낌 나는 머리끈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